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 강서구의 한 통장이 지인으로부터 국회의원 후보의 책 한 권을 받았다가 통장을 그만둘 것을 권고받았습니다. 이에 총선을 앞두고 강서구가 지나치게 예민한 반응을 보였다는 뒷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혜린 기자입니다.
부산 강서구의 한 행정동에서 통장을 맡고 있는 A씨는 최근 해당 동으로부터 통장을 그만두라는 공고를 받았습니다. 동에서 A씨의 통장 사퇴를 권고한 이유는 정치적 중립 위반, A씨가 강서구 선거관리위원회로부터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 경고를 받아 통장으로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못했단 겁니다. A씨가 통장 사퇴까지 종용받는 지금 상황은 다름 아닌 책 한 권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A씨는 지난해 11월 더불어민주당 변성완 후보 캠프 자원봉사자인 지인으로부터 변 후보의 책 한 권을 받았습니다. 이를 선관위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판단하며 경고 공문을 보내자 해당 동에서는 A씨에게 통장을 그만두라고 권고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고위공직자도 아닌 지역 통장에 대해 강서구가 과도하게 예민한 반응을 보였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역 정치권 관계자입니다.
법에 뭐 위반된다 이런 걸 몰랄 수도 있잖아요. 동에서도 경고 조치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받은 것 자체에 대해서 이제 예민하게 반응해가지고 사퇴 권유를 한 거죠. 실제.
또한 김영창 강서구청장이 선거 개입 관련해 선관위 계도 조처를 받은 것엔 침묵하면서 통장에겐 사퇴를 권고했다는 점도 이중잣대라는 비판이 나오는 지점입니다. 총선이 다가올수록 선거 열기가 달아오르는 만큼 이를 둘러싼 잡음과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CBS 뉴스 정혜린입니다.
부산항 개항 이래 최초로 크루즈선 4척이 동시 기항합니다. 이는 부산항이 크루즈선 여러 척이 동시에 접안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것을 입증하는 것으로 앞으로 크루즈선 관광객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항만공사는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과 영도 크루즈터미널에 크루즈 선석 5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내일 4개 선석에 크루즈가 접안합니다. 과거 크루즈선 3척이 기항한 사례는 있지만 4척이 동시에 기항하는 것은 부산항 개항 이래 처음입니다. 이는 부산항에 크루즈선이 동시에 여러 척 들어와도 관광객들의 출입국 심사와 이동, 편의시설 이용 등 수용 능력이 충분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겁니다. 부산항만공사 관계자입니다.
부산에 대한 관광 수요가 조금 회복이 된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우리가 그거를 한 번에 받아줄 수 있는 수요가 네 척이 한꺼번에 들어와도 문제가 없다.
이번에 입항하는 크루즈선은 로얄 캐리비안 소속의 4만 톤급 세레나데 오브 더 시즈호 등 4척, 총 입항객은 4천여 명에 달합니다.
이 가운데 영도에 접안하는 만톤급 리쏘 레알호는 관광객들의 편의를 위해 출입국 심사가 선상에서 진행됩니다. 특히 오늘 승객 450명을 싣고 들어온 시본 소전호는 1박 2일간 부산항에 머물러 지역 경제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북항 친수공원 조성이 끝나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며 산책을 즐길 수 있어 부산 기항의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부산항에는 지난해 106차례에 걸쳐 15만 명이 크루즈선을 타고 입항했고 올해는 이보다 더 많은 118차례 17만 명이 부산을 찾습니다. 특히 중국발 크루즈선이 10회에 달하는 만큼 BPA와 지역 관광업계는 중화권 크루즈선 유치에 더 집중할 방침입니다. CBS 뉴스 김혜경입니다.
부산신항의 한 컨테이너 터미널에서 화물 운반 장비 2대가 충돌해 운전자가 크게 다쳤습니다. 오늘 오전 9시쯤 부산신항의 한 컨테이너 터미널에서 30대 작업자 A씨가 몰던 컨테이너 운반 장비가 다른 장비와 충돌해 A씨가 11m 높이 운전석에서 떨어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고 경위와 과실 여부, 중대재해법 적용 여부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의료개혁 담화에 공감한다며 이제는 의료계가 화답해야 할 차례라고 말했습니다. 박 시장은 오늘 성명을 통해 윤 대통령의 담화는 의료개혁의 필요성에 대한 배경과 경과를 국민들께 소상히 알려줬다며 미래를 대비한 행동을 지금부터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정부의 절박한 인식에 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우선이고 공적인 선의를 갖고 임해야 하는 것은 정부뿐만 아니라 의료계에서도 해당하는 말이라며 환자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의료계도 합리적 대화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40 총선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부산 지역 후보들이 제22대 국회에 입성하면 부산엑스포 유치 참패에 대한 국정조사를 추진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민주당 후보들은 오늘 오전 부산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드러난 것만 6천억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하고도 119대 29라는 처참한 실패로 끝난 엑스포 유치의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22대 국회에서 국정조사를 통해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고 책임이 있는 관련자는 엄정한 책임을 묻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부산지검 동부지청은 환차익을 미끼로 수백억 원을 가로챈 사건과 관련해 1,800억 원에 달하는 사기 피해를 추가로 확인하고 40대 여성 A씨 등 2명을 추가 기소했습니다. A씨는 2022년부터 지난해 7월까지 달러 환차익으로 수익금을 주겠다고 속여 119명으로부터 1,800억 원을 받아 가로챈 혐의를 받습니다. 검찰은 지난 2월 A씨 등 2명을 같은 수법에 수백억 원 사기 혐의로 재판에 넘겼으나 이후 A씨의 사기를 당했다는 고소가 이어지면서 추가 기소했습니다.
지난해 10살 초등학생이 대형 화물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일어난 부산 영도구 청동초등학교 통학로가 대대적으로 정비됩니다. 영도구는 지난 2월부터 2m 높이의 옹벽이 이어지는 청동초 후문 통학로에 방어 울타리를 설치하는 등 통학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높이 2m 이상 옹벽이 이어져 자칫 발을 헛디디면 큰 사고가 날 위험성이 제기되어 온 만큼 구는 주민협의 끝에 정비에 나섰으며 동시에 경사로 포장과 도로 정비도 실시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오늘 밤부터 차차 흐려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밤 늦게까지 이어지겠고 예상 강수량은 20에서 많은 곳은 최대 60mm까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4도, 낮 최고기온은 15도로 오늘보다 낮 기온이 5도가량 낮겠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 18.2도, 습도는 60%입니다. 부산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길, 기자 김혜경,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CBS.